자, 여러분 뭐 어렸을 때부터 누군가로부터 이렇게 부탁 같은 거 많이 받아봤죠. 뭐 예를 들면 야, 너 노트 좀 빌려줘. 뭐 빌려달라는 부탁 어렸을 때 많이 받고요. 어, 그 다음에 뭐 누구 좀 뭐 만날 건데 뭐 소개해줘. 또 친구들한테 받는 부탁, 음, 어떤 부탁이 있을까요? 여러분 뭐 돈 꿔달라는 거? 뭔가 이렇게 부탁 같은 거, 어, 사실 친구끼리 인간관계가 있다가 보면은 어쩔 수 없이 우리도 누구에게 부탁을 하고 그 다음에 부탁을 받기도 하고. 근데 정말 이 부탁할 때에 그 또 기술이 있지만 여러분 어, 사실은 거절하는 것도 엄청나게 부탁보다 더 기술이 있어야 되죠. 그죠? 그래서 거절이 노동입니다. 저도 오래 살면서 보니까 거절이 어마어마한 <laughs> 노동이에요. 이거 잘못했다가는요, 뒤노동이 더 길어. 그 저도 이제 나이도 이 정도 되고 얼마나 부탁, 이런저런 부탁이 많이 들어오겠어요. 그래서 여러분 반드시 알아야 돼야 될 거, 거절에 대해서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하다간 큰 코 다치는 게 거절이다. 내가 뭐 부탁한 것도 아니야. 내가 부족해서 막 매달린 것도 아닌데 그냥 어, 싫어, 나 그거 좀 복잡해서, 아, 난 그런 건, 아, 나, 아, 그런 거 나한테 부탁하지 마. 난 그거 되게 힘들어. 요렇게 되게 예의 있게, 어? 살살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너 얘기 들었니? 결국 안 들어줬대. 이러고 나쁜 사람이 저절로 되어 있는 바로 그 거절이에요. 거절 잘못해서. 자, 그러면 여러분 거절에도 기술이 있을까요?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어요? 어, 누가 거절 잘하는 법 알려줬으면 너무 좋겠어. 예, 그 제가 알려드릴게요. 이거 뭐 책에서 읽은 건 아니고요. 제가 해봤더니 그래도 이게 제일 쓸만해서 <laughs> 제 경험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얼마 전에 누군가 저한테 그 부탁이 왔어요. 그때 막 엄청 엄청 급하게 막 문자가 온, 온 거예요. 그랬는데 제가 그때 어 뭐냐면 월드 투어를 하고 있었어요. 해외에 있으니까 이게 시차가 하나도 안 맞는 거예요. 그래서 문자를 보고 하려고 그러면 뭐 새벽이고, 그리고 또 일정에 쫓기다 보니까 어, 걔는 급하다고 했는데 어, 어, 그래 연락할게 하고 나서 그에 대한 피드백을 제대로 못한 거예요. 한 삼, 사 일 정도 지났어요. 그래서 제가 길게 문자를 보냈죠. 아, 어떻게 다니 되게 큰일이었던 것 같은데 내가 한국에 없었고 그래서 제대로 연락도 못했다. 그랬더니 그 친구한테 딱 한 줄이 왔어요. 아니야 아니야 걱정하지 마. 내가 다 처리했어. <laughs> 다른 사람이랑 다 처리했어. 걱정하지 마. 다 됐어. 진짜 막 숨이 넘어가게 바빴던 것 같은 문자 내용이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알아서 지가 처리했고 했대요. 여러분, 거절을 할 때는 쫓기지 마세요. 내가 안 들어주면 큰일 날 것 같다라는 마음을 없애세요. 그리고 나서 여러분 한번 부탁한 사람이 숨 쉴 수 있는 시간을 줘보세요. 숨 쉬다 보면은 그 사람이 나한테 부탁한 게 너무 급하게 부탁했거나 혹은 나한테만 한 게 아니에요. 대부분 그런 일이 있을 때는 두세 명한테 같이 부탁을 해서 확률을 높여놓는다고요. 자, 우리가 거절을 할 때는요, 거절하는 내 입장만 생각하지 말고 한번 부탁하는 사람은 어떤 상황일까 생각해 보세요. 입장을 바꿔보세요. 내가 여러분 되게 급해서 무엇인가 부탁할 때 딱 걔가 안 들어주면 큰일 날 것 같은 부탁도 있지만 대부분의 부탁은 얘가 아니면 다른 사람, 다른 사람 이렇게 몇 명이 있단 말이에요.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이 알아둬야 될 게 뭐냐면, 사람들은 부탁을 할 때 어, 이거 얘한테 부탁해야 되겠어. 이걸 오랫동안 생각하고 나서 오직 단 한 사람한테만 맡길 수 있는 부탁이 아니라 갑자기 그날 얘기하다가 어 맞아, 걔한테 물어보면 그거 잘 알겠다. 그래서 온 부탁들이 꽤 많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내가 안 들어주면 큰일 나는 부탁거리가 아닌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제가 쓰는 작전 하나, 이, 삼 일 정도 시간을 끈다. 아, 비열해 보인다고요? 아, 괜찮아요. 이것도 기술이에요. 그냥 조금 바쁜 척 하세요. 아, 내가 너무 바빠갖고 미안해. 내가 이거 좀 생각 좀 해볼게. 뭐 이런 식으로 한다든지, 어, 알았어. 좀 알아볼게. 한다든지. 그래서 한 이, 삼 일 후에 해보면 대부분 그 사람이 그 일을 다 해결을 했어요. 그럼 그때 이, 삼 일 후에 하, 연락을 하고 나서 어, 그래. 네가 했으니 됐어. 이렇게 하면 안 되죠. 어, 내가 할 수 있었는데. 아유, 그랬구나. 네가 해결했구나. 아, 그래. 애썼다. 잘 됐더니 다행이다. 야. 그래, 그래. 알았어. 요렇게 처리하면 되는 거죠. 그 방법 하나를 여러분 좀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내가 굳이 다 떠안지 않아도 그 사람에게 반 정도 그 문제를 걸쳐놔도 되는 부탁이 대부분이다. 내가 다 부담으로 백을 안고 있다고 한다면 거절하기도 힘들고 들어주기도 힘들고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상태로 우리 자신이 있게 되잖아요. 그래서 한 이, 삼 일 정도 약간 여유를 주고 그 사람도 룸을 주는 거예요. 생각할 수 있는 룸을 주고, 아, 내가 꼭 얘한테 부탁했어야 됐었나? 아, 딴 사람은 없었나? 어, 이렇게 좀 해결이 될 수 있도록 약간의 거절을 우회해서 피해가는 방법이 있을 것 같고요. 자, 두 번째입니다. 만약에 그 사람이 부탁을 했을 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특히 돈 문제라든지. 돈이 사실 거절하기 제일 어려워요. 부탁하는 사람들 중에서 진짜 웃긴 사람들은 백만 원이라는 돈을 꺼달라고 했어. 근데 없다 그러면은 또 막 승질 부리는 사람 있죠. 야, 어떻게 너 백만 원이 없니 너는? 너는 왜 없는데 너는? 그러고 싶잖아요. 근데 진짜 웃긴 게 여러분 이런 거 못 느껴봤어요? 부탁하는 사람이 상식선을 벗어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런 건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? 부탁하는 사람이 부탁이 목표인 사람이 있어요. 내가 반드시 얘한테 백만 원을 꿀 거야. 그런 사람들은요. 왜 백만 원이 없어? 어, 그러면 네가 어떻게 좀 해? 어, 야, 니네 언니래도 없겠니? 아니, 지가 해결해야 될 일을. 부탁할 때 상식선을 벗어나는 사람은요, 음, 친구가 아닌 거예요. 음, 문제 있는 사람인 거예요. 내가 그 부탁을 들어주다가 얼마나 불편한 상황이 되건 내 마음이 상하건 자기 부탁이 목표가 됐기 때문에 목표를 해결하고자 하는 의지밖에 없는 사람들이에요. 어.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굳이 내가 꼭 부탁을 들어주면서 품고 내가 속을 썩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 생각해 봐야 되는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누군가에게 부탁을 받았다. 특히 이제 돈 문제 같은 거가 있다 할 때는 여러분 어떻게 하냐면 전권을, 그거에 대한 결정권을, 전권을 가진 사람이 내가 아닌 것처럼 피할 때 제일 좋아요. 특히 이게 누구냐 하면 개인 대 개인보다는 회사 대 회사로 부탁하는 경우가 있어요. 이쪽 대리가 이쪽 대리한테 뭔가 부탁. 그랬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? 대리는 좋잖아요. 과장님 있잖아요. 저 내부적으로 좀 상의해보고 전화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세상에 제, 세상에 제일 무서운 말이 뭔지 아세요? 내부적으로 상의해보고. 이게 무슨 뜻이에요? 이 사람이 정권 안 가졌죠? 그러니까 내 부탁이 몇 개의 산을 넘어야 되는구나 라는 느낌이 오죠. 그럼 이 사람은 어떻습니까? 부탁을 안 들어준다 할지라도 이 사람이 욕을 먹질 않아요. 왜? 내가 거절한 게 아니라 시스템이 거절한 거니까. 그 책임자가 누군지 모르는 거예요. 도대체 누가 내 부탁 안 들어줬어? 이렇게 하려도 또 얘인지 쟤인지 이걸 모르게 흩어놓는 거죠. 자, 이제 예를 들면은 부탁이 왔어요. 돈을 구워달라는 부탁. 그럴 때는 이렇게 얘기하면 어때요? 아우, 그게 있잖아. 음, 나 혼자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야. 내가 쓰는 돈은 뭐 맨날 시장 보는 거 뭐 이런 거 나도 타 쓰는 입장이라서, 물론 안 탔어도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. 어, 근데 백만 원 그거 좀 힘들거든. 나 이거 이 정도는 남편이랑 상의해봐야 되고. 아, 미안하다. 내가 좀 알았어. 상황은 잘 알았고 내가 남편이랑 상의해보고 전화할게. <laughs> 그럼 여러분 이미 내부적으로 상의하건 남편이랑 상의하건 사, 똑같은 뭔가 내가 부탁한 사람 이외에 또 다른 산을 누군가가 넘어야 된다면 이게 어때요? 그러니까 내가 이 원망을 해야 될 대상도 흩어지게 되는 것이고 버, 그 범위가 확 벌어지는 거죠. 그리고 그 사람의 기대도 어때요? 아, 얘는 안 되겠구나. 다른 데 부탁해볼까? 이런 식으로 조금씩 피해가는 거죠. 제가 이런 얘기를 왜 여러분들에게 꼭 하느냐 하면 부탁도 딱 들어주지 말고 못된 사람들라는 거 아니에요. 거절 한번 못하고 부탁을 계속 들어주다가 자기가 만신창이 되는 사람 많아요. 부탁을 한 사람이 관계를 끊는 게 아니라 부탁을 들어준 사람이 관계를 끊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이번 한 번뿐이다. 쟤랑은 상대 말아야지. 뭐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, 그렇기 때문에 너무 무리한 부탁을 하는 사람, 부탁이 목표가 되는 어? 사람, 욕심쟁이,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단칼에 끊지 않고 살살 피해가면서 어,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어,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. 우리가 같이. 자, 세 번째는 뭐가 있냐면요. 세 번째는 어, 이 부탁이 들어왔는데 내가 성의는 정말 보여야 될 것 같아. 어? 성의는 보여야 될 것 같아.
그러면 어떻게 하느냐? 제가 얼마 전에 어, 이분은 저를 진짜 진심으로 도와주고 싶어 하셨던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어디로 투어를 가게 생겼는데 그 돈이 엄청나게 많은 드는 일이었어요. 그래서 아, 나는 강의를 이렇게 무료로 하는데 누가 장소 제공이나 이런 걸 좀 어떻게 스폰할 데가 없을까. 그래서 제가 누군가에게 여쭤봤어요. 근데 그게 이제 해외니까 썩 쉬운 일이 아니었거든요. 근데 이분이 저한테 무려 딱 시간을 두고 세 번의 피드백이 왔어요. 첫 번째, 제가 좀 잘 알아보겠습니다. 두 번째, 알아봤더니 그쪽에서는 어렵다고 하는데 에, 참 안타깝네요. 제가 다른 곳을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. 세 번째, 역시나 아직 시, 너무 시간이 촉박해서 어, 이 일이 잘 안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는 좀 시간을 좀 넉넉하게 하면 우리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얼마나 고마워요. 더군다나 바쁜데 문자를 세 번씩이나 하고 피드백이 한 이 개월 동안 세 번의 문자가 왔는데 전 정말 그분에 대해서 다시 봤어요. 어, 너무 고맙다. 그분을 보고 또 제가 한번 배웠죠. 아, 부탁이 왔을 때 힘들 때는 한 세 번 정도 문자를 해야 되는 거구나. 아, 세 번 정도 피드백을 해드려야 되겠구나. 알아보겠다. 알아봤더니 좀 어렵겠다. 여러분, 거절해도 어렵겠다는 이야기를 두세 번에 걸쳐서 하면 진짜 어려운 것처럼. 근데 단칼에 그거 택도 없어. 내 생각에는 안 돼. 그거 어려울 거야. 다른 사람한테 알아봐. 이렇게 첫 번째 문자를 보내는 게 아니라 알아볼게. 알아봤더니 알아보는 중이야. 그 다음에 그거 내 보기엔 진짜 어려울 것 같다. 이렇게 세 번의 문자가 오면 이 얘기 진정성이 전달이 돼요. 세 번으로 이렇게 간격을 두면. 한 번에 거절하면은요, 그 사람이 굉장히 다치죠. 물론 나도 다칩니다. 거절의 가장 큰 문제는 나도 다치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. 자, 그래서 한번 생각해보면 이래요. 누구에겐가로부터 부탁을 받을 수 있는 처지에 있다 라는 것만 해도 사실 우리는 부탁하는 사람보다는 훨씬 더 행복한 거죠. 그죠? 그러나 이제 인간관계가 워낙 복잡하게 가다 보니까 우리는 가끔 보면 그 부탁 자체가 되게 무리하거나 문제 있는 부탁도 있습니다. 살다 보면. 근데 그것에 대해서 그때마다 막 발끈발끈하고 다 꺼내낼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렇게 무리하고 힘든 부탁에 어떻게 잘 우회해서 거절할 수 있느냐, 그도 안 다치게 하고 나도 안 다치게 하는 방법이 없느냐를 얘기를 드린 거예요. 근데 만약에 여러분 살면서 이런 경험도 있죠. 너무 얘기를 듣자마자 들어주고 싶은 부탁도 있어요. 그죠? 음, 그런 부탁만 오면 얼마나 좋겠어요. 또 그런 부탁 다 들어주고 나면 어, 감사하다 그러면 너무나 또 그 성사된 일에 대해서 일조를 한 것 같아서 무지 기쁘기도 하잖아요. 물론 부탁과 거절에는 그런 어, 면도 분명히 있기는 합니다. 그러나 이제 오늘 얘기하는 건 그렇죠. 되게 무리한 부탁에 어떻게 거절하고 어떻게 좀 더, 어, 좀 무리하지 않게 거절할 것이냐라는 걸 말씀을 드린 거고요. 그래서 세 가지 여러분 꼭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는 한 삼, 사일 정도 약간 시간을 약간 뜸을 들여서 그 사람에게 다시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줘라 라는 거였고요. 그렇게 거절하는 방법. 두 번째는 어, 남편이랑 상의해 볼게요. 우리 팀 과장님이랑 한번 상의해 볼게요 해서 그 권한의 범위를 약간 넓혀놔라. 그리고 세 번째는 약간 거절을 하더라도 세 번에 걸쳐서 피드백을 주게 되면 훨씬 더 훨씬 더 스무스하게 큰 무리 없이 거절할 수 있다는 거. 그러나 마지막으로 이거 세 개도 또 동시에 말씀드리고 싶어요. 어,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무리, 무례한, 가장 무례한 부탁은 이런 거더라고요. 이런 건 사실은 정말 거절해도 돼요. 첫 번째 어떤 게 있냐면, 그, 우리, 그 사람과 나와의 관계의 무게를 무시한 그런 부탁이 있어요. 그 예를 들면, 만, 딱 한 번 만났는데, 뭐, 느닷없이 저기서 청첩장 오는 거. 보통 사람이면, 그, 이렇게 좀 알잖아요. 이, 이, 이 정도 이 사람과 나와의 인간관계 무게에서 이게 통할 수 있을 것인가. 이걸 잴 줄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. 이런 경우 이제 예의가 되게 없는 사람이죠. 물론 뭐 제가 예를 청첩장으로 들었습니다만 그 어떤 부탁도 마찬가지예요. 관계상 그런 정도 부탁까지 하면 너무 무리한 건데 하는 걸 그냥 생각 없이 막 쏟아내는 사람들이 있어요. 이런 사람 거는 거절해도 됩니다. 여러분, 이런 사람 걸 거절을 안 하고 인간관계 때문에 자꾸 그냥 받아주잖아요. 그러면 나중에는 내가 너무 힘들어서 수습이 불가능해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리고 어, 두 번째로는 또 이런 것도 있어요. 부탁을 했는데 삼 일 동안 생각하고 생각하고 생각했는데도 이건 들어주면 너무 문제가 생겨. 내, 대부분 부탁이라는 게 이래요. 내가 직접 해결할 수 있는 부탁도 있는데 그 사람 소개시켜줘 같은 부탁은 내가 누군가한테 또 한 번 부탁을 해야 되는 경우, 이런 부탁. 그러니까 부탁이 연결되어져 가는 부탁이 있거든요. 근데 내가 이 사람한테 이 부탁을 했을 경우 내가 너무 우스워지거나 그 사람한테 너무 미안한 상황이 되거나 삼 일 내내 생각해봤는데도 이건 절대 아니다 그러면은 안 하는 거예요. 심사숙고해서 이건 안 하는 게 맞다 그러면 안 해야 돼요. 그걸 무리하게 했다가 나중에 혼자서 다 덤터기를 쓰고 이 사람은 너 해준다더니 왜 안 해주냐, 당신은 어떻게 나한테 그런 걸 부탁하냐. 그래서 내가 완전히 중간에서 끼어서 음, 되게 뭐랄까 되게 난처한 경우가 생기는 거 저도 경험해 봤거든요. 그런 경우 많이 있어요. 그리고 세 번째 어떤 사람이냐면 이런 거 있잖아요. 부탁이 순수한 부탁이 아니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. 가만히 보면 욕심쟁이처럼 부탁이 목표가 되는 사람이 있어요. 반드시 쟁취하겠다는 듯이 달려드는 사람, 안 좋은 사람. 음. 그래서 가만히 보면 사람들이요, 나한테 뭐 부탁하나 볼 때 그 사람 대충 그 알아볼 수가 있거든요. 자, 여러분, 사실은 사는 게 그렇습니다. 누구에게 부탁도 해야 되고요. 우리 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. 당연히 해야 되죠. 그게 다 인간관계의 그 속성인데요. 누구에게 부탁도 해야 되고 들어주기도 해야 되고 또 우리가 누구에게 부탁도 하고 어쩔 수 없이 거절해야 될 일도 생깁니다. 그러나 여러분, 부탁을 들어주는 것만큼이나 거절을 잘하는 것도 정말 우리에겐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 거절할 때 한번 이 영상 보고 이렇게 아, 나는 그때 어땠지? 아, 이 사람한테는 그럼 요번에 이런 식으로 거절해 봐야 되겠다. 아, 요렇게 우회하면 좀 나아지겠네. 이런 틀을 한번 세워 보십시오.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거절하지 마시고요. 아까 제가 이 영상 초입에 말씀드렸죠. 거절이 뭐라고요? 중노동이라고요. 되게 힘든 거예요. 너무 가볍게 처리했다가 오히려 훨씬 더 문제 생기니까 심사숙고해서 잘 거절하는 거 한번 해보시면서 이게 몸에 체득되어졌으면 참 좋겠어요. 자, 그렇다면 여러분도 어, 다들 살아봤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나만의 거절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. 나는 이런 식으로 어, 기분 나쁘지 않게 잘 거절한다. 나만의 거절 잘하는 법 하나씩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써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열정대학생 여러분은 카페로 가셔서 쓰시고요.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댓글로 쭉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여러분은 어떻게 거절하십니까?